자, 21번 보겠습니다. 21번. 21번 양수 A에 대해서 자, 정의역을 마이너스 1보다 큰 데서, 자, 마이너스 1보다 큰 데서 6까지는 뭡니까? 요 2차 함수로 줬고, 6부터는 뭡니까? 로그 함수, A가 붙어있는 로그 함수로 줬는데, 자, t가 0보다 큰 실수 t에 대해서 자, 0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거죠. 그럼 0이면 뭡니까? 마이너스 1에서 1 사이에 생각하는 거죠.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간격이 2만큼 이런 식으로 계속 옮겨가면서 구간에서 최대 fx의 최대값을 생각했을 때 그때 그 최대값을 gt를 하자는 거죠. 그런데 전체에서 이 gt의 최소값이 5가 되도록 양수 a의 최소값을 구하라. 자, 그러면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그래프를 그려야죠. 자, 0에서 6까지는 마이너스 1에서 6까지는 2차 함수죠. 2차 함수 이 개형이 뭐 0과 6을 지나는 거죠. 0과 6을 지나는 거니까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럼 마이너스 1에서의 값이 얼마입니까? 마이너스 1에서의 값이 마이너스 1에서 값은 마이너스 1 되고 마이너스 7 되죠. 마이너스 7이고 여기 1에서 값은 뭡니까? 1에서 값은 1이면 뭐니까? 5 되죠. 그러면은 마이너스 1과 1 사이 이 구간을 이렇게 잡았을 때, 이 구간을 잡았을 때 t가 0일 때 이 구간을 잡았을 때 값이 얼마예요? 최대 값이니까 5가 최대 값이 되는 거죠. GT의 최대 값이, GT의 값이 5가 되는 거죠. 최대 값이니까. 그럼 5, 그럼 이 마이너스 1에서 2까지 여기는 뭐 여기서 이제 2차 함수 그래프 그리면 0과 6인데 여기 6이죠. 반이니까 3이겠죠. 3일 때는 뭡니까? 3, 3은 9, 3, 6, 18에서 뭡니까? 9죠. 0, 9다 말입니다. 그럼 뭡니까? 요 구간 지났을 때는 여기 2와 4, 뭐 4까지 계속 와도 상관없죠. 그럼 그럴 때 여기 최대값이니까 9가 되겠죠. 그럼 최소값이 5가 되도록 해야 되니까 문제 없고, 만약 여기 왔을 때도 뭡니까? 여기 왔을 때 6, 6이나 여기 5, 5와 7 사이 왔을 때도 뭡니까? 여기 대칭이니까 여기에서 최대값이 5였잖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최대값도 뭡니까? 여기 5일 때 값이 5죠. 5, 25, 5, 6, 30 해서 요 5일 때 값도 5죠. 이렇게 최대값, 최소값이 5가 되는 데는 문제 없죠. 여기까지도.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뭡니까? 여기서부터는 그래프가 로그 함수가 오는 거잖아. 로그 함수. 6 이상은 로그 함수가 이렇게 오는 거죠. A에 6일 때 <laughs> 6이면 5 빼기 1, 1 돼서 0 되고 이렇게 돼주죠. 자, 로그 함수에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, 그죠? 여기서 만약에 요 6이고 7이죠. 7. 여기서 6, 5와 7, 이 구간에서도 뭡니까? 이 구간에서도 지금 5, 최대값이니까 이 구간에서 최대값이 5니까 지장 없죠. 근데 7에서 약간 벗어났을 때 뭡니까? 벗어났을 때 요때부터 이제 문제가 되는 거죠. 이 값을 따를 수도 있습니다. 이 값이 만약에 이 로그함수가 여기서부터 형편없이 낮게 가면은 뭡니까? 여기서 최소값이 5 이하로 떨어질 수 있는 거죠. 7을 벗어났을 때, 그죠? 자, 그래서 계속 증가할 거니까 7에서의 값이 관건이죠. 그래서 로그 7이 뭐가 돼? 이 7의 값이 뭐가 돼야 됩니까? 7일 때 값이, 7일 때 값은 뭡니까? A에 7이니까 로그 2의 이 값이 뭐가 돼야 됩니까? 이 값이 5보다 커야 되는 거죠. 5보다 커. 그러면 A는 뭐가 돼야 됩니까? 지금 이 값은 뭡니까? 이 값은 로그 2, 로그 2로 통일해주면 2분의 1이 돼서 A는 뭐가 돼야 된다? A는 10보다 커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죠? 자, 그래서 A의 최소값은 10이다. 이걸 알 수 있습니다. 네. 이제 구간을 옮겨가면서 그 구간에서의 최대값을 찾을 수 있느냐. 자, 그런 문제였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